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음, 올해는 정말 힘든 해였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해이기도 하죠. 아직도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아서 아직도 무거운 짐처럼 있습니다. 어느 프로그램에서 이런 표현을 하더군요. 음, 어떤 여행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았냐. 네, 그런 모습 중에 힘들고 어려웠던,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생겼던 여행들이 남는다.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던 여행은 남은 게 없다고요. 어찌 보면 올해 힘들게 지나온 모습이 얼마 뒤에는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 년 전 아이들이 회갑 기념으로 태국, 터키 여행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카파도키아에서 열기구를 탔었는데 뭐 안전하다고 그랬습니다. 뭐 아무런 문제도 없다고. 근데 저희가 탄 열기구가 내려오는 동안에 쭉 가서 그냥 계곡에 들이박혔었습니다. 다른 건 하나도 기억 안 나고 열기구 탔다가 계곡에 그냥 들어박힌 것만 기억이 됩니다. 아마 집사람은 태국 그 터키에서 본 것 아무것도 기억 못할 겁니다. 뭐 또다시 요즘 티비를 통해서 터키에 대한 얘기를 보여주면 아 저기도 봤네라고 하지만 평상시엔 기억조차 안 나도 잊지 못할 것, 예, 열기구 타다가 예, 운동에 빠져버린 그런 것은 절대로 잊지 못하겠죠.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없는 게 축복이긴 하지만 기억이 나지 않잖아요. 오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던 모습들을 기억하는 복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기쁨으로 보면 되는데 그걸 고통으로, 고역으로, 예? 그래서 일부러 잊어버리려고 애쓴다면 그것은 아무런 도움이 못 될 거고요. 그걸 즐긴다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올해는 그런 감사가 우리의 삶 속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힘들었지만 기억에 남는 인생의 여행길입니다. 그렇죠? 이것보다 더 어떻게 여행에 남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 평생 동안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 분 여든이 넘으셨잖아요. 팔십여 년 동안 예, 살아왔던 그 기간 동안보다 올해 마스크를 쓴 것이 평생 썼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쓰셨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 거의 뭐 기억할 수 없겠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보다도 오래 마스크를 쓰고 있었던 시간만큼 그렇게 오랫동안 끼고 있을 게 있을까요? 그러지 않잖아요. 한번 크게 기억해 두십시오. 이천이십 년 한 해 내내 마스크 쓰고 살았다. 뭐 이렇게 기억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분명히 표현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합니다. 왜? 왜 감사를 넘치게 해야 될까요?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일괄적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뻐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슬픕니다. 똑같은 일이 생겨도 어떤 사람은 그 일 때문에 기뻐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 일 때문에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렇죠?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코로나로 인하여 예, 기뻐하는 사람도 있게 마련이죠. 힘들어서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고통 속에 오히려 잘된 사람도 있어서 이렇게 감사라고 하는 얘기는 일괄적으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하면 모르지만 나타난 현상만으로 따지면 감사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 게 우리들의 모습인데 성경은 이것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좋을 때 있을 때나 힘들 때 있을 때나 우리한테 똑같이 넘치는 감사를 하라고 표현하고 있으니까 문제인 거예요. 근데 넘치는 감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진 않아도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넘치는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잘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복된 소식 또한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아, 로마서 오 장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아직 연약했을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려줍니다. 이렇게 아들까지 주시면서 사랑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넘치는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 사랑을 믿지 못할 때가 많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을 받았습니까? 이 사랑을 받는 길은 그 사랑을 믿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아니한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없습니다. 모두 사랑합니다. 근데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은 믿는 사람만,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한다고 믿는 사람에게만 그 사랑이 와 닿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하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의 사랑도 믿음으로 가능해진 겁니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의 체험을 먼저 바라는 게 아니라 사랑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우리나라에 와서 케이비에스에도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준, 예, 장애인이었던 두 팔이 없고 한쪽 다리만 있는 복음성 가수였던 레나 마리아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죠. 두 손도 없고 발 하나도 없는. 근데 그 하나 남은 발로 못하는 게 없습니다. 장애인 그 수영대회에서는 메달도 따고 발 하나 가지고 운전도 하고 모든 일을 다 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때문에 가능했다고 간증합니다. 그 모든 것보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에 그는 자신의 모습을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음성을 들으며 기쁨으로 살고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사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한 번도 자신의 장애를 장애로 여긴 적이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밝게 살 수 있냐고 묻는 기자에게 그녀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밝지 않은 이유가 내게는 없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는 일은 건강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레나 마리아가 건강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송명희 시인이 건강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죠? 부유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잘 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독생자를 주시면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는 잘해서, 잘한 대가로 사랑을 받은 게 아니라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기도 전에, 용서해달라고 외치기 전에, 이젠 잘 살겠다고 다짐하기 전에, 아니 아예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 가운데 있으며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 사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예, 감사함으로, 그것도 어떤 감사라고요? 넘치는 감사를 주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올해 우리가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우리가 넘치는 감사를 드리는 또 한 가지의 이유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왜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 감사를 넘치게 해야 됩니까? 그래야 우리가 그 안에서 은혜를 넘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고 했습니다. 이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과연 뭘까요? 우리가 예배 전에 예배 시작하면서 신앙 고백하듯이 입술로 예수님 나의 구주다라는 게 입으로 시인하는 걸까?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의미만은 아닐 겁니다. 어찌 보면 감사가 입으로 시인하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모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늘 편안한 게 아닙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늘 풍성한 게 아닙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늘 건강한 게 아닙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늘 잘 된 게 아닙니다. 힘들 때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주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믿고 있는 건 변함이 없잖아요. 슬플 때도 주님을 믿고 있는 거고 아플 때도 주님을 믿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의에 이릅니다. 근데 구원은 언제 이룬다고요? 입으로 시인합니다. 뭘 시인합니까? 감사하는 것이 곧 주님을 시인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내 주어진 환경에 휩싸이지 않고 그 환경에 감정이 딸려가지 않고 내 마음속에 있는 주님을 입술로 고백하는 것은 그것은 감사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군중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구약의 제사장들이 감사하고 찬송하며 성전에 들어갔는데 이것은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에게 천국이 임하는 것을 상징하는 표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영국의 신학자인 매튜 헨리는 천국은 열두 진출문이 있는데 그 첫째 문이 감사의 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 믿고 감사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감사의 기적입니다.
돈 베이커 목사님이 쓴 감사요법이라는 책에 감사는 환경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감사한다고 환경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근데 감사하면 그 환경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뀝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감사해도 가난한 자가 별안간 부자가 되진 않습니다. 장애를 가진 자가 감사한다고 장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일들은 정말 극히 드문 것입니다. 못생긴 사람이 감사한다고 미인이 될 리도 없겠죠. 그러나, 예, 그러나 감사하면 전혀 다릅니다. 근데 돈 베이커의 목사님의 말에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게 태도가 변한 사람들의 삶을 통하여 환경도 바뀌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이 끝내는 아름다운 환경으로 바뀌어지지 않겠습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곳에 있는 그들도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개인적으로는 감사함으로 환경은 바꾸지 못하고 태도가 변하는 정도이겠지만 태도가 변한 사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환경 또한 변화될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들 예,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정말 넘치는 감사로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환경 탓하지 말고요. 그렇죠? 감사함으로 환경까지도 바꿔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은 만나면 다 불평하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도대체 왜 그런지 알 수 없지만, 근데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것, 세상이 바뀌어져서 우리의 태도가 바뀌고 마음이 바뀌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끝내는 우리가 있는 환경까지도 바꾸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 감사도 훈련되어야 합니다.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님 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범사에 감사하라고. 여기에 왜, 어떻게, 무엇을 소개해 주지 않아요. 그냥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할 뿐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따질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감사합니까? 왜 감사해야 됩니까? 감사를 얼마만큼 해야 됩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가 가능한 겁니까? 우리 하나님께 일일이 따져서, 예, 여기 요만큼까지는 감사할 수 있지만 그보다 아래는, 예, 나는 불평은 내가 멈추겠지만 감사는 못하겠다라고 표현하기 쉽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새벽에 창세기 삼 장을 보았는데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근데 하와는 뱀의 꼬임에 뭐라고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다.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은 명령했는데 오히려 의견을 물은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낮춰놨습니다. 감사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조건을 따집니다. 그게 말씀을 어기는 행위입니다. 그것이 근데 우리한테 너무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왜? 어떻게 라고 묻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해도 예 라고 답하기보다는 왜 라고 답하는 게 훨씬 더 쉽지 않습니까? 우리 몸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우리들의 몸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 건 그냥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왜? 라고 묻기 전에 먼저 감사부터 하는 거죠. 어떻게? 라고 묻기 전에 감사부터 하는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어거지 같긴 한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아이들한테 계속 고운말, 존댓말을 써온다면 아이는 당연히 그게 그냥 일상 쓰는 언어가 되겠죠. 그들은 그것이 존경어가 아니라 일상 언어인 거예요. 오늘 우리들, 우리가 쓰고 있는 일상 언어가 하나님의 언어가 아니잖아요. 일상 쓰는 한, 말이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일상 쓰는 언어를 쓰는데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언어를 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이건 자꾸 훈련되어져야 돼요. 그러니 이제는 입에 감사를 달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이유는 놔두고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때문에 이런 감사를 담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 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함께하는 성령님 때문에 우리는 넘치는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려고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우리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잘 알듯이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